주어진 상황을 탓하지 말고 결론은 공부를 하셔야 돼요. 오늘도 책을 넘기며 열정을 불태우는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입시 선생님 상일쌤입니다. 네, 저는 컨설팅 이제 올해 칠 년 차고요. 지난 삼 년간은 대치동에 들어와서 일을 하면서 수많은 학생들을 만났습니다. 세상 친절한 민영 선생님이랑 같이 상담을 하다 보니까 약간 팩폭을 하는 이미지를 갖게 돼서 뭐 앞으로도 저는 팩트 폭행 중심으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특히 입시에 관해서는 뭐 잘못된 정보들도 많고 의견들이 이제 정보로 둔갑되는 경우도 많아서 저는 최대한 이제 정확하게 정보를 전달드리기 위해 노력할 예정이고요. 일 편에서 민영 선생님이 진행하셨던 것처럼 저도 여러분들께서 주신 댓글로 나와 있는 질문들을 좀 읽고 팩폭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질문인데요. 생윤 윤사는 사회과 과목인데 간호대를 넣을 수 있냐? 이걸 이제 찾아보면 쉽게 알 수 있지만 넣을 수 있습니다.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문과 학생들도 교차 지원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연세대나 고려대 같은 경우는 아예 문과 티오를 따로 빼놨죠. 교차 지원이라는 건 사실 일반적인 지원 방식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본인이 찾아보는 게 좋아요. 찾아보고 알고 그거에 맞춰서 입시 준비를 해야 성공을 할 수가 있지, 같은 맥락에서 조금 듣기 아쉬운 질문들 몇 개만 다 같이 해볼게요. 모집 단위의 크고 작음. 모집 단위라는 건 이제 학과를 조금 어렵게 표현한 건데, 이제 경영학과를 예로 들게요. 경영학과 같은 경우는 학과 인원이 많죠. 뭐 백 명씩 뽑기도 하고, 뭐 철학과 이런 데는 열 명 정도 뽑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 모집 단위가 경영학과는 상대적으로 크다라고 말할 수 있고 철학과는 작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근데 이런 것들을 제가 아쉽다고 말씀드린 내용은 뭐냐면, 아까 교차 지원도 마찬가지로 자신이 관심 있는 학교에 입학처만 들어가 보면 모집 인원, 지원 자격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알고 입시를 준비한 학생들과 나중에 이제 물어봐서 알게 되는 학생들은 분명한 차이가 있겠죠. 이런 궁금증을 갖고 있는 학생들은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다음 질문, 방학 때 수시 정시 비율을 어느 정도로 해야 될까요? 수시가 뭐고 정시가 뭔가요? 이제 열심히 이해를 해보면 수시라는 거는 뭐 내신도 있고 뭐 학생부 내용을 준비하는 것도 있고 정시는 이제 수능 공부가 있는데, 이 비율을 가져간다는 것 자체가 사실 정확한 판단이 안 된 거예요. 수시를 간다 하더라도 내가 쓰는 학교가 최저가 있다. 그럼 정시도 병행을 해야 되는 거고. 이 질문들이 다 결심을 못해서 그래요. 수시에 올인하자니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모의고사 성적이든 내신이든 상황 판단을 해서 방향성을 정해야 그것에 답을 얻어서 구체적인 방향을 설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결론은 공부를 하셔야 돼요. 이제 읽을 질문은 조금 너무 답답해요. 그래서 이거 한번 읽어보고 더 말씀을 드릴게요. 내신 공부하고 사오삼삼 구경탐탐, 모의고사 공부 안 하고 사에서 오, 사삼삼이면 정시 가는 게 나은가요? 이거는 이제 지적할 게 좀 많아요. 사에서 오, 이런 보통 오죠. 이거는 정말 학생분의 답답한 마음을 알겠어요. 저도 수험생활 해본 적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내신 공부를 하고 사오삼삼, 모의고사 공부 안 하고 오사삼삼, 이거는 똑같은 거죠.
사실 제가 봤을 때 이제 둘 다 안 한 거예요. 내신도 그냥 시험 기간에 공부한 거고 모의고사는 시험 기간이라는 게 없으니까 공부 안 했다라고 느낀 거죠. 근데 이거는 정말 이러면 안 돼요. 뭐 이도저도 안 되게 돼요. 학생분 공부를 하셔야 돼요. 뭐 그게 내신이어도 좋고 모의고사여도 좋은데 제가 느끼기에는 아무것도 안 한 거예요. 그래서 내신 공부를 하려면 내신 기간에만 하는 게 아니라 학기 내내 내신 공부를 하시면 되고, 내가 만약에 이제 정시를 가겠다 하면 수능 공부를 좀 열심히 하셔야 돼요. 결론은 공부를 하셔야 돼요. 학생들이 이제 가장 질문이 많았던 것은 첫 번째로는 이제 정시 질문이 많았고, 두 번째로는 수시, 세 번째로는 탐구 과목 선택, 네 번째로 이제 고교 블라인드 등 이제 입시 제도에 관한 질문들이 좀 많았는데, 여기서 명심해야 될 거는 우리나라에 너무 방구석 평가원장들이 많아요. 뭐 입시 제도가 어떻고 저쩌고 이거는 이제 부차적인 문제고, 기본적으로는 공부를 하는 게 중요하다. 요건 이제 질문을 꼽으면서 저희 뭐 저도 그렇고 우리 제작진분들도 너무 흐뭇하게 뽑았던 질문인데, 정시 공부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예비고삼인데요. 저는 내신이 오 등급 정도이고 이제 무조건 전남대를 가고 싶어서 하루에 아홉 시간 정도 공부 중이다. 이런 질문은 이제 현실에 대한 고민을 너무 많이 했죠. 많이 했고 공부도 많이 한 학생이라서 답을 먼저 드린다면 현실적으로는 정시에 집중하는 게 맞기는 해요. 이제 아홉 시간을 내신 공부하는 것보다는 이제 수능에 집중하는 게 맞고, 특히 이제 우리 학생이 대학 가는 이십이 학년도부터는 정시 비율이 굉장히 늘어나죠. 아홉 시간 공부는 사실 고삼 되고 나서도 하기 굉장히 어려운 정도이기 때문에 벌써 아홉 시간 공부한다라는 건 너무 이쁘죠. 이쁘고 이걸 좀 유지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단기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성취해가면서 스스로에게 동기부여를 해야 아홉 시간 공부를 쭉 할 수 있어요. 우리 학생은 분명 좋은 성적, 좋은 결과를 이뤄낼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정시 가산점에 관한 질문인데, 고이들은 미적이나 기하를 택하면 가산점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어, 이거는 일단 사실관계를 좀 짚고 갈게요. 내가 쓰려는 대학이 통합모집, 서강대나 교대 같은 학교다 이러면 가산점의 의미가 있고, 나머지 학교는 그냥 계열만 구분되는 거기 때문에 뭐 가산점의 영역은 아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수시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첫 번째 질문은 재수생이 수시에 많은 불이익이 따르는 경우가 많은가요? 이걸 좀 솔직해집시다. 재수생이 불이익이 따르는 게 아니라 현역 때 썼는데 떨어졌는데 재수 때 다시 붙을 이유가 별로 없죠. 물론 일 차를 붙었는데 수능 최저를 못 맞춰서 떨어진 경우는 예외입니다. 기본적으로 쓴 데를 또 썼기 때문에 떨어지는 것 뿐이지 재수생한테 특별한 불이익이 있지는 않아요. 아, 이제 두 번째 질문은 또 오랜만에 질문을 꼽으면서 제가 또 흐뭇해한 질문인데요. 일 학년 때는 이제 공대 관련 이제 물리 베이스로 생기부를 작성을 했고 내신도 좋은데 이제 의대의 꿈이 생긴 학생이에요. 이제 의대를 가려면 방법이 네 개가 있어요. 정시로 가는 방법이 있고, 수시 중에는 학생부 종합전형이 있고, 교과가 있고, 그다음에 논술이 있어요.
학종을 생각을 하면 전체 의대를 가는 방법 중에 굉장히 일부예요. 그래서 생기부 내용을 이것을 위해 의대로 맞춘다는 조금 아쉽고, 의대는 대부분의 학교에서 학종에도 수능 최저가 있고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제가 학생분이라면 생기부 내용을 이제 쭉 공대 위주로 준비를 하되 내신과 수능에 조금 더 에너지를 쏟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이제 그 다음 질문은 두 가지의 특징적인 요소를 가진 친구이기 때문에 이걸 감안해서 들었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이제 사회자 배려 전형을 쓰는 친구고 내신 평균에 비해 굉장한 상승 곡선에 해당하는 친구예요. 첫 번째 내용을 말씀드리면 사회 배려자 전형 같은 경우에는 인원이 굉장히 적어요. 과별로 뭐 한 명, 두 명 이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합격선이라는 건 없어요. 그래서 내가 조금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내신보다 부족하다 하더라도 충분히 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요 전형에 해당하는 친구들은 작년에 이 정도에서 붙었다를 신경 쓰지 말고 준비를 하시면 좋겠고, 굉장한 상승 곡선, 우리 학생 같은 경우에는 육 점 칠, 사, 삼, 이 점 육, 일 점 사. 그래서 이렇게 내신이 드라마틱하게 오르면 수시를 충분히 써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을 보면 문과 학생인데 과탐을 하려고 한다, 불이익이 있지 않냐. 아, 이거는 입시적으로 보면 너무 안타까운 사례죠. 불이익은 모든 영역에서 있어요. 첫 번째로 학습량 차이가 너무 나요. 사탐에 비해 과탐은 과목별로 학습량이 거의 세 배는 돼요. 그래서 문과인데 과탐을 하면 그냥 학습만 많이 한 거예요. 그러면 공부도 많이 하는데 수능의 성적도 잘 안 나와요. 그런 차원에서 문과인데 과탐을 할 이유가 정말 하나도 없죠. 이런 친구면 차라리 수학 공부를 조금 더 해서 자연계로 보고 나중에 문과 복수전공하는 게 맞지, 나형 과탐은 정말 이도저도 아닌 선택이 될 확률이 높아요. 자, 저희가 이제 정시, 수시, 탐구에 관련된 질문을 다뤄봤고, 이제 마지막으로 고교 블라인드제에 대한 질문이 있었는데, 어, 질문을 보면 일반고인지 특목고인지 기재가 되냐, 뽑는 분들이 알 수가 있냐, 그럼 특목고면 내신 낮은 걸 감안해 주냐, 이런 게 있었는데 생기부 내용을 들여다보면 알 수는 있죠. 왜냐면 고등학교 이름은 기재가 안 되지만 과목명이 특목고에서만 하는 과목들이 있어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지원하는 내신선이 있겠죠. 이 학교에서 했어? 아, 그러면 아주 좋은 일반고거나 특목고거나 이렇게 알 수 있는 힌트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특목고면 학력 수준들이 전반적으로 좀 높겠죠. 그래서 그 과정 속에서 내신이 조금 낮아도 이 학생은 학력이 높다, 이런 걸 인정을 해주는 거지, 특목고니까 일괄적으로 내신이 낮은데 높아? 이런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블라인드제는 시행은 됐지만 실질적으로 학생의 능력을 평가하려는 노력이 있었고, 그에 따라서 올해 입시 결과도 나왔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채널을 보시는 학생들 중에 중학생분들도 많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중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대입보다는 고입이 조금 더 관심이 많겠죠. 그래서 고입 관련해서는 우리 유니브클래스의 민영쌤이 정리해 주신 영상이 있어요. 여기 화면 위에 링크가 나타나 있는데 꼭 들어가서 한번 보시기를 추천을 드릴게요. 질문이 거의 막바지에 왔는데 마지막으로 팩트 폭행을 너무나 하고 싶은 질문이 하나 왔어요. 요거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질문을 보면 일반고 정시 분위기가 강한 고등학교에 가면 후회할까요? 이제 요 생각을 한 것 자체로 후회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정시는 하고 싶고 뭐 이런 것 수시도 놓고 싶지 않고 근데 여긴 정시만 하니까 뭐 이런저런 문제가 있지 않을까를 생각을 하기 시작하면 끝도 없죠. 그렇게 치면 수시를 챙겨준 학교를 가도 내가 정시하고 싶으면 또 나는 소외되는 느낌, 이런 게 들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시지 말고 내가 정시로 가든 수시를 가든 어느 학교를 가도 방법은 있어요. 그래서 방법을 생각을 하고 그에 맞춰서 전략을 수립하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주어진 상황을 탓하지 말고 자기 목표에 맞춰서 준비를 하는 학생이 성공한다. 꼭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오늘 이제 많은 질문을 다뤄봤는데 아무래도 이제 질문들을 보면 학생분들 입장에서 궁금한 게 많고 이래서 기본적인 질문들이 있고 그것을 보면 저도 모르게 화가 나요. 그래서 막 팩트 폭행을 하고 그런데 뭐 학생분들 상황에 따라서 이런 질문들을 충분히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이제 수많은 학생들을 만났지만 결과가 과정을 만드는 부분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무슨 얘기냐면 되게 공부가 잘하고 성적이 잘 나오면 이런 얘기를 해요. 아, 저는 외고라서 공부를 잘할 수 있었어요. 뭐 이런 학생들도 있고, 아, 저는 외고 갔으면 안 됐을 텐데 일반고 가서 잘한 것 같아요. 환경은 이제 결과가 좋으면 다 좋게 보이고 결과가 안 좋으면 다 안 좋게 보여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할 수 있는 건 뭐냐? 환경을 바꾸는 건 어렵죠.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공부를 하셔서 그 환경을 이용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물론 이런저런 환경에 따른 어려움은 있겠지만 그것은 어차피 바꿀 수가 없어요. 공부로 극복을 하면 얼마나 멋있어요. 내가 어려운 학교였지만 공부를 극복을 했다. 내가 분위기 안 좋은 학교도 극복을 했다. 이런 멋있고, 안 그러면 다 핑계처럼 들려요, 다른 사람들한테는. 그래서 그럼 네가 과연 뭘 해줄 거냐라고 물으시면 저는 여러분들의 공부에 관련된 것, 또 혹은 그 이외의 궁금증에 대해서 해결을 해드릴 거예요. 그 영상을 계속 유니브클래스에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공부 이외의 고민은 영상으로 해결하시면 되고, 우리 학생들은 제발 공부를 좀 해주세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도 좀 해주시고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구체적인 사연을 갖고 저와 상담을 하고 싶다 그러시면 입시특별상담반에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 그 신청 방법은 저희가 고정 댓글로 해놨으니까 그거 참고해서 꼭 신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해드릴 수 있는 선에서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팩트로 승부하는 입시 선생님 이상일이었습니다. 안녕! 여러분들도 나중에 유튜브 출연을 하면 이렇게 시키는 거 이런 걸 해야 되니까 너무 이상하게 생각하지는 마세요.